모든 병마를 물리치는 진언. 관세음보살 양류지수진언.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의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라 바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 오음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다 목다에 바아라 바아라 반다 하나하나 훔바탁.